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젊은이들의 정신이 조국을 지킨다. 여러분, 이번 10월 17일 경기도 도청에서 열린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경기도 도청 국정감사에서 민주당 소속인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직접 말하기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부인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의혹과 관련해 최대 100건까지 사적 사용이 의심된다는 감사 결과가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가족과 조국을 지키기 위해 많은 이스라엘 청년들이 조국으로 갑니다. 이틀 만에 비행기길이 열리자 환호하고 있는 이스라엘 청년들, 그들은 전쟁의 귀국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유학생은 모든 것을 중단하고 내 가족, 내 조국을 지키기 위해 조국으로 향하는 비행기를 타고 있습니다. 민족의 정신이, 애국 정신이 21세기의 경제시대를 무너뜨리는 이스라엘 청년 정신입니다. 10월 7일 새벽 하마스는 이스라엘에 미사일 5천여 발로 폭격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민가로 진입해 민간인에게 충격을 가했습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길고 힘겨운 전쟁을 선언했습니다. 발표가 있자 세계 각지에 있던 이스라엘 청년들은 8일부터 비행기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튀르키예에 있는 이스탄불 공항에서 고국으로 돌아가려는 이스라엘인에게 대처 항공편에 남녀가 가리지 않고 탑승하기에 길게 줄이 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예비군을 포함하여 다 동원령을 내렸습니다. 미국은 이스라엘을 돕기로 했으며 바이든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공군기 공격을 했고 지상군 투입도 오늘 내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한국에게 준 교훈이 있습니다. 북한은 언제고 남한이 빈틈만 보이면 공격을 할지 모릅니다. 그때 한국에서 세계에서 유학생 청년들이 조국을 지키겠다고 비행기를 탈 것인가 많은 사람들의 의문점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세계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은 100% 이상 내 가족, 내 조국을 지키겠다고 한국 비행기를 탈 것입니다. 왜 한국 민족의 정신이 훌륭하기에 한국 젊은이들은 다 비행기를 타기를 너나 할 것 없이 탈 것입니다. 북한이 쓸데없는 짓을 하면 윤석열 대통령 말대로 북한의 종말이 올 것이니 북한은 조금도 다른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북한이 사는 길임을 확실히 알기를 바랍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과 9.19 합의 문제 때문에 불장난을 치면 북한은 10배, 100배 되돌아갈 것을 확실히 알고 북한은 결국 종말이 올 수 있음을 깨달고서 바르게 가는 것이 북한을 지키는 일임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10월 10일 현재 전쟁을 일으킨 팔레스타인 1,000명 이상이 죽고 12만 명이 피난길에 나섰고 앞으로 팔레스타인이 엄청난 피해가 올 것이고 사람이 얼마나 더 죽어갈지 모르는 일입니다. 피난민은 얼마나 더 나올지도 모를 일입니다. 또 어린이가 78명, 여성 41명 등 민간인 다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이스라엘의 공격을 계속 거세지면 팔레스타인들은 사망자가 더 많아질 것이고 피난길은 엄청날 것으로 전문가들은 현재 보고 있습니다. 조국을 지키겠다는 이스라엘 젊은이들의 힘을 팔레스타인들은 막을 수가 없어 큰 피해를 볼 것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아무튼 평화적으로 전쟁이 빨리 끝나야 세계 경제가 위축되지를 않습니다. 전쟁은 인류 평화를 깨뜨리는 것이니 먼저 전쟁을 일으킨 나라는 국제적 고립과 세계가 함께 그 나라를 응징해야 할 것입니다. 러시아, 팔레스타인, 하마스는 세계 응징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자유국가가 앞으로 계속 응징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천지개벽TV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